야, 이 새끼야. 네가 뭔데 그렇게 힘을 주고 허세를 부리냐.
우리 회사는 경험을 사고 팝니다. 고통도 사고 팔아요. 죽음도 사고 팔죠. 이해가 잘 안 가시죠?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.
아우, 씨발, 존나 골 때리네.
고객과 나 두 기억 사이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어.
What about the chips? Is A I injected into people's brains?
신이 인간을 잘못 만들었거나 인간이 신을 잘못 만들었거나.